자, 시작할게요. 이십일 번에 요거 이십삼 번 두 문제는 다 같이 한번 봐주시길 바래. 이거 식을 잘 표현했는지 본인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는 거라. 자, 얘들아, 요 안에 거 이거 보자마자 뭐 해야 돼? 인수분해 돼야 되지? 요것도 보자마자 뭐가 돼야 돼? 요것도 인수분해 되셔야 돼요. 자, 요거 안에 거 인수분해 먼저 하면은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. 얘도 인수분해 하시면은 a 플러스 오의 제곱이야. 이것 때문에 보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야. 그 다음 줄을 너희가 잘 쓰는지 한번 보고 싶어. 그래서 이 전체는 자, 요거 그 다음에 이 전체는 이렇게. 자, 개념 들어간다. 여러분들아, 루트 a 제곱 뭐라 배웠지? 음, 이거 뭐라 써야 되지? 자, 예를 들어줄게 하면은, 자, 보세요. 예를 들었을 때 루트 삼의 제곱 얼마죠? 어, 요거 삼이지? 문제 없지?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거 얼마죠? 이것도 삼이지? 왜? 이 안에 루트 구잖아요. 이거 다시, 다시 한번 쓰면 앞에 있는 거 삼의 제곱이고 이게 삼이잖아. 그래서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? 양수의 제곱의 루트는 그 양수 그대로 나오시면 돼요. 그치? 근데 누구? 음수의 제곱의 루트는 그냥 나오면 안 되지. 뭘 달고 나와야 되더라? 원래 숫자가 마삼이었는데 뭘 달아야 삼이 돼? 마이너스를 달아야 삼이 되지. 요 개념이 뭐랑 같은, 뭐, 뭐랑 같았던 거냐? 자, 요거 얘들아. 여러분들 중학교 일 학년 때 절대값 배웠을 거야. 절대값 개념이야. 그러니까 다시 삼의 제곱의 루트는 삼의 절대값, 마삼의 제곱의 루트는 마삼의 절대값. 둘 다 삼이잖아. 맞지? 그래서 요걸 너희가 정확히 안다면 쌤은 너희가 이걸 다음 줄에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변형했으면 좋겠, 표현했으면 좋겠는 거야. 제곱과 루트, 제곱과 루트 만났지? 일단 요거 절대값 쓰세요. 요거 쓰는 거 자꾸 익숙해지셔야 돼요. 이 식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었는지를 물어보고 싶었던 거야. 됐지? 어, 요거 반드시 써줘야 돼. 자, 그리고 나서 절대값 푸는 것도 많이 했잖아 우리가. 그치? 절대값 푸는 것도 많이 했습니다. 요거 아직 조금 남아서 조금 더 쓸게요. 원래 이거 두 가지로 썼지. 어떻게? A가 영보다 작으냐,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느냐 따라서 영 이상이면 영이나 영보다 크면은 A 그대로 나오시면 되고, 방금 여기 썼던 것처럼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면 돼.
됐지? 음. 의외로 요 지금 루트 a 제곱이랑 절대값 a 표현하는 거 좀 낯설한 친구들이 있어. 이거 요거 연습시킬 겁니다, 선생님. 그럼 끝났어. 얘들아, 보자. a가 마이너스 오랑 일 사이에 있대. 그럼 질문. a 마이너스 일은 양수야, 음수야? 그 정도만 판단하면 돼, 늘. 자, 요 사이에 있는 적절한 숫자 아무거나 한번 불러볼까? 영 같은 거 있지? 영 빼기 일. 양수야, 음수야?
음식,
음수죠. 또 마이너스 삼 같은 거 한번 대입해보세요. 마삼 빼기 일. 양수야, 음수야?
음식.
음수지? 무슨 얘기야? 요 범위 안에 있는 모든 a에 대해서 이게 음수야. 음수면 뭐 한다고요? 음수면 절대값 대신에 뭘 쓰여? 마이너스 붙여서 내보내면 돼. 요 다음 줄을 너희가 또, 자, 쌤은 자리가 이상하게 써 있어서 왼, 오른쪽으로 쓰는데 여러분들 필기할 때 아래로 쓰시는 게 좋긴 해. 마이너스를 붙여서 써달라고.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a 마이너스. 됐지? 자, 그 다음에 그 뒤에 것도 보자. 얘들아, 이번에 a 플러스 오야. 이 범위 안에 숫자 아무거나 또 영. 영 대입하면 영 더하기 오. 백 퍼센트 양수지? 양수. 자, 양수에 쓰인 절대값 필요해, 안 필요해? 필요 없죠? 그럼 뭐 하면 돼? 그냥 원래대로 나오면 돼. 그래서 a 플러스 원래대로 나온 거야. 이 앞에 문제 원래 마이너스가 또 있었어. 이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죠. 그치? 자, 요것만 마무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해주세요. 자, 이십일 번은 쌤 요거 강조한 거야. 요거 절대값, 요 루트랑 절대값 사이 관계 있지? 요거 계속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. 나중에 제곱근 앞에 거 다시 한번 풀릴 때 요 얘기는 계속 쓰일 거니까 꼭 필기해 주시기 바래요.